강릉엔 두 대밖에 안 다녀.
두 대? 이제 이렇게 손, 이거 좀 이렇게 잡고 있어, 손으로. 응.
뭐 일이 안 하고 택시, 택시 얻어?
자, 숙소에서 구미장애인 콜택시가 도착해서 지금 타고 갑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지금 열 시 반이에요. 열 시 반. 열 시 반인데 열한 시 시합이에요. 열한 시. 열한 시 시합이 돼서 좀 가까워서 이제 타긴 탔어요. 아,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이거 장비, 장비만 보따리고 뭐 다. 그래서 저기 핸드사이클 선수들은 다 차 갖고 다니잖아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핸드사이클 선수들은 다 차 갖고 다녀.
약 삼백 미터 앞 상주 산동 방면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응, 고자.
잠시 후 옥계 이 공단로 방면 좌회전입니다.
고자 타고 갑니다. 아이디 카드 또 빼놓고 가갖고 또 다시 들어갔다가 왔. 뭐 이렇게 추가 할인해서 파는구나, 핸드폰을. 경기장 도착해서 도착점에서 다시 켤게요. 갑니다.